이어서 제가 간단히 선교 보고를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은 선교지에 가서도 우리 선교사님들을 보면서 참 많은 부끄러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선교사님들이 저를 소개할 때 제가 좀 멋쩍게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선교사라고 하는 그 명함, 명칭이 참 부담스럽습니다. 저는 그냥 스카우트, 정탐꾼입니다. <laughs> 이런 표현을 많이 썼습니다. 선교 정탐을 와서 앞으로 선교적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한국 교회의 역할을 찾기 위해서 좀 구체적으로 보는 정착부터 철수까지 전부를 한번 구체적으로 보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정탐꾼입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저의 선교 보고는 이미 여러분에게 한 두 달에 한 번, 뭐 한 달 반에 한 번 정도 보내드리는 선교 편지에 이미 다 보내드렸어요. 다 거기에 나와 있는 기록된 내용들입니다. 저는 장기 선교사가 아니고 단기 선교사이기 때문에 선교지에서 그 짧은 시간 동안 주도적인 사역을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어떤 주도적인 사역을 하고 열매를 맺고 또 이양하고 온다, 제자를 키워서 이양하고 온다 하는 것은 상당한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사역은요, 현재는 사역 중인 선교사님들, 장기 사역 중인 선교사님들을 협력하는 사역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사역을 크게 세 가지로 보여드리면, 먼저 설교 및 교육 사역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장학 및 구제 사역을 하고 있고, 세 번째가 건축 사역을 하고 있고, 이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배우면서 또 저도 현장에 가서 부대 끼면서 이런 모습들을 실제 보고 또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을 좀 도와드리고 협력해드리는 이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설교 같은 경우에는 선교사님들이 제자들을 잘 키워서 선교사님들이 해외로 나가거나 한국에 잠시 나가셨을 때, 그 지역을 잠시 비웠을 때 설교를 할 수 있는 리더들을 잘 세우는 교회가 있는가 하면 아직까지는 그런 리더가 약한 교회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제가 또 친분을 맺고 있으니까 선교사님이 안 계실 때 또 제가 가서 거기서 설교 사역으로 협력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허리 수술을 하신다고 한 두 달 정도 이렇게 교회를 비우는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뭐 그런 경우에는 방법이 없으니까 수술을 해야 되니까 그런 경우에는 다른 선교사님들과 조를 짜서 격주로 이렇게 가서 섬긴다든지 그렇게 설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좀 보시게 되면은 이런 사진들이 좀 있죠. 제가 다 보여드렸던 부분인데 이렇게 어눌한 언어지만 영어로 설교를 하면은 그 현지 리더가 따갈로그로 다시 통역을 합니다. 물론 그 현지인들 가운데서는 영어를 다 충분히 습득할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다 못 알아듣는 사람도 있어요. 영어를 다 모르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따갈로그만 쓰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냥 일반적인 영어의 표현들은 쓰는데 그게 어떤 어법이나 문법이나 이런 부분에서 자기들끼리 통용되는 따갈리시, 우리는 콩글리시라 그러잖아요. Korea English, 콩글리시인데 거기에는 Tagalish가 있어요. 따갈로그와 영어를 막 섞어서 짬뽕으로 쓰는 이런 표현들로 쓰기 때문에 옆에 정확한 전달을 하기 위해서는 통역하시는 현지인이 따갈로그로 전달을 해줍니다. 또 물론 또 제 발음이 영어로 전달하지만 좋지 않다 보니까 또 충분하게 전달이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원고를 드리고 하면은 이분들이 통역자가 원고를 보고 제 말을 듣고 거기에 맞게끔 통역을 해서 전달을 하게 됩니다. 넘겨보시고요. 이런 그 설교 사역을 여러 교회에서 하고 있습니다. 넘겨보시죠. 여러 곳에서 말씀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 넘겨보시고요. 또 기도회를 인도할 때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요 사진은 PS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나서 또 강의하고 나서 함께 또 찍었던 사진인데 매달 마지막 주에 한 주간 신학생들을 가르치는 수업이 있습니다. 거기서 숙식을 다 하면서 함께 공부를 하게 되는데 거기서 제가 또 강의를 하고 또 강의가 없을 때에는 이사님들과 함께 회의하고 또 다른 내용들로 주변을 섬기고 그렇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또 넘겨보시면은 이런 도서관도 있어요. 도서관에서 이분들이 지금 과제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 보일 수가 있습니다. 넘겨보시면 그 다음에 제가 하는 사역이 장학 및 구제 사역을 하는데 넘겨보시고 사진 한번 보여주실까요? 때를 따라서 교회에 어떤 큰 행사가 있을 때 한국 선교사님들이 있는 교회들 대부분이 빈민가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생필품이든 쌀이든 이런 것들이 귀해요. 그래서 여기에 저도 함께 10,000페소, 20,000페소 이렇게 돈을 함께 플로잉해서 그분들 선물을 준비해가지고 전달하는 이런 사역을 하고 있고요. 또 넘겨보시죠. 최근에 비가 많이 와서 이재민이 많이 났는데 SUPC 그 PS 바로 옆에 그 계곡에서 물이 다 불어나서 그 지역 사람들이 다 올라와서 교회에서 잠시 한 일주일 정도를 대피해 있다가 내려갔었는데 이분들에게도 구호 물품을 전달하는 역할을 제가 했습니다. 별도 뭐 다른 누군가가 돈을 줘서 한 건 아니고 제가 받은 선교비에서 일부분을 또 구별해서 이렇게 구제 사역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한 번 더 넘겨보시죠. 이 친구는 그 LJ라고 하는 친구인데요. LJ라는 친구인데 20살, 19, 20살 됐을 거예요. 이제 대학 1학년인데요. 이 학생에게 장학금을 계속 전달해 주고 있고요. 제가 왜 이 하고 웃고 있냐면요. 이번에 이를 해줬어요. 제가 저기는 이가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냥 이가 썩으면 그냥 뽑아버려요. 아프니까. 근데 충치 치료를 하고 신경 치료를 하고 그래 돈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뽑고 말아요. 그래서 다음에 한번 동남아 쪽이나 필리핀 쪽에 가보시면은 이가 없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 아이는 앞에 이가 없어서 늘 웃을 때 이렇게 웃었는데 제가 보고 참 안타까워가지고 그 안에 요 앞쪽에 틀니를 끼우는 거 그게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그 나라에서 하면 한 8,000페소 정도, 한 우리나라 돈으로 한 20만 원 정도 되는데 그거를 제가 이를 끼워 넣으라고 해가지고 하고 나서 이 하면서 웃는 거 사진 찍은 거예요. 네. 그래서 저렇게 해줬더니 너무 좋아하고 또 그 저 옆에 사진은 망양족 그쪽에 갔을 때 모습인데 그쪽에도 갈 때에 또 물품을 좀 사라고 제가 플로잉을 했었던 부분이에요. 그 외에도 최근에 또 대학 간 학생이 2명이 있는데 다 빈민가 아이들이죠. 대학 가는데 참 어렵게 갔어요. 어렵게 가서 또 공부하라고, 공부하는데 귀하게 쓰라고 제가 좋은 건 아니지만 우리 한국에서는 거의 보급형 정도 되는 갤럭시 탭을 2개를 사가지고 그 아이들에게 줬는데 얼마나 고마워하고 좋아하는지, 하여튼 공부 열심히 해서 나라의 인재와 인물이 돼서 복음 전하는데 너희들이 잘 쓰임 받아라 하고 또 격려를 했습니다. 뭐 이런 가지고 있는 어떤 부분을 일정 부분 나눠주고 후원하고 하는 장학 및 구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또 넘겨보시면 건축 사역을 하고 있는데 이 건축 사역은 뭐 제 혼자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저희 영신교회가 제가 사임하기 전에 함께 모았던 그 재정과 또 대경 남전도에서 모은 재정을 함께 집행하고 있는 부분인데 최종 집행은 남전도에서 하고요. 저는 이걸 남전도회에 또 강재훈 장로님에게 이런 곳을 도우면 좋겠다라는 정보를 드리는 거죠. 정보를 주면 남전도 임원들이 또 의논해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번에 세 군데를 필리핀에 있는 지역들을 도왔어요. 먼저 한번 보시면요. 이 사진 한번 띄워보시죠. 여기가 브링업이라고 하는 선교 센터인데요. 여기가 지금 공사가 다 요건 다 완료가 된 건데, 예, 요게 공사 시작할 때 첫날이었어요. 첫날의 모습이었습니다. 예, 자재가 막 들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이게 마천중앙교회에서 2002년도인가 2003년도에 지어서 굉장히 노후화됐어요. 우리 청년들도 전에 한번 갔었죠. 갔었는데 비가 새는 것도 많고 문도 잘 안 열리고 페인트도 다 떨어지고 하여튼 엉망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에 저희가 외부, 내부 일부까지 리모델링을 전체적으로 했는데 그 부분을 제가 사진을 좀 보여드렸었는데 여기서는 제가 다 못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공사가 다 완료가 된 시점입니다. 없던 처마도 생기고 페인트 칠까지 싹 다 해서 여기를 완전 새 집을 만들어 놨어요. 또 앞쪽에는 어린아이들 캠프 왔을 때 어린아이들 조금 놀 수 있는 풀장까지 수영장이라기 뭐하고 거의 뭐 목욕탕 수준 <laughs> 자그마한 욕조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해서 우리 헤세드 옥상에 있는 것보다 조금 더 큰 거 <laughs> 하나를 만들어 줬어요. 그런 것까지 다 해서 이렇게 Bring Up WMC에서 Bring Up으로 바뀌었죠. 이 센터 전체를 리모델링 사역을 마쳤습니다. 넘겨보시죠. 여기가 이제 지붕이 없었던 곳인데 이 발코니 쪽으로 다 지붕을 내서 활동 공간을 좀 더 넓혀줬고요. 이렇게 공사를 했습니다. 또 넘겨보시면은 여기는 천막교회예요. 필리핀 가비테 카부코 지역에 있는 곳인데 여기에 교회가 하나도 없어요. 교회가 없는데 지역 주민들이 교회를 요청해서 한 선교사님이 가서 천막을 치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곳이었어요. 그리고 그 천막 치고 있는 그곳에 아이들이 점점 많이 모이고 교회 건축의 필요성이 있어서 저도 거기를 방문해 봤고 우리 박태호 선교사님도 같이 가셔서 거기서 말씀도 전하시고 또 현장을 봤었는데 너무 귀한 곳이라는 걸 확인을 하고 여기에 약 한 40평 정도의 땅을 샀어요. 땅을 사서 지금 건축하고 있습니다. 건축 중인데 한번 넘겨보실까요? 요 집을 두 채를 사가지고 이 두 채를 다 털어버리면은 약 40평 정도가 되거든요. 이 40평 정도의 땅에다가 지금 한창 건물 기둥을 세우고 쌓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다 보여드리지 못하고 교회 홈페이지에 있는 선교 편지를 보시면 이런 내용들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군데 더 하고 있는 게 DCC 톨렌티노 교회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는 제가 사진을 좀 못 넣었어요. 여기는 한국 교회의 협력으로 교회를 지은 곳이 아니라 한국 선교사님이 그냥 가정집에서 예배하는 중에 이 성도들이 마음에 감동이 있어서 그 중에 조금 재정이 있는 사람이 땅을 plowing했고 땅을 plowing 받아서 그 교회 성도들이 각자가 주일 예배 드리고 땅을 기경하고 벽돌 쌓으면서 벽돌 한 장 한 장 쌓으면서 교회를 지었어요. 한국 교회 도움 없이. 그런데 제가 금요일 밤에 갔는데 금요일 밤에 가보니까 한국 교회 금요 기도회보다 더 뜨겁게 기도하는 그 기도의 열기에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제 마음에 너무 큰 감동이 있어가지고 여기를 공사가 지붕까지는 덮어놨는데 뭐 문도 없어요. 화장실 문도 없고 화장실도 만들다 말았고 바닥은 시멘트 바닥에 그 시멘트도 아니에요. 모래바닥에 먼지가 펄펄펄 나고 선풍기도 한 대 없고 그런데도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는 그 모습에 참 감동이 돼서 여기 공사를 좀 마무리해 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대경 남전도회에 요청을 했고 또 허락을 받아가지고 거기 공사를 마무리했어요. 그래서 이번에 날짜는 안 정해졌지만 뭐 11월 초나 뭐 중순이나 해서 저희 영신교회하고 그 대경 남전도회 분들이 이제 필리핀으로 들어오면은 헌당 예배를 하게 될 거예요. 이 세 군데를 다 돌아보고 또 함께 감사 예배 드리고 헌당 예배 드리고 하게 될 건데 이 모든 사역들을 제가 있는 중에 함께 주도하면서 사역을 감당해 가고 있습니다. 약 9개월간의 짧은 기간이었지만 뭐 그래도 나름 부지런히 열심히 움직이며 사역했습니다. 또 눈치가 빨라가지고 선교사님들 하는 얘기로는 필리핀 한 10년 온 것 같다고, 10년 있었던 사람 같다고 해요. 그래서 눈치껏 하고 다닙니다. <laughs> 네, 그리고 향후에는 이 건축 사역을 좀 더 마무리해놓고, 그리고 이제는 동남아 동북아 쪽으로 사역도 좀 더 나가서 직접 보는 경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의 사역을 초반에도 말했지만 좀 더 정확히 말하면은 뭐 정탐 사역이라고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은데, 아무튼 많이 보고 많이 참여하고 많이 경험해서 선교적 교회에 대한 폭넓은 비전을 가질 수 있도록 제가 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그 하나님의 그 사역에 동역하시는 아름다운 동역자로 함께 마음 모아주시고 기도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